안녕하십니까. 예, 날씨가 누그러지고 있는데 자칫 방심하면 더위 먹습니다. 건강에 유의하시고 잘 쉬실 때 쉬어주시고, 예, 또 에어컨이 없으신 분은 냉장고에 있는 얼음을 갖다가 잘 활용을 하셔서 몸을 식혀주시고, 냉장고가 없으신 분은 별 수 없습니다. 밖으로 나가셔서 밤이면 밖으로 나가시고 낮이면 공공 건물에 들어가서 더위를 피하시기 바라겠어요. 자, 오늘은 창세기 십이 장 읽어보겠어요. 창세기 십이 장은 이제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의 원조격인 조상격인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그런 장면이 나와요. 일 절 보겠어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네. 자, 놀랍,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여호와는 하나님의 이름이에요. 사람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모습, 모습인데, 어, <clears throat> 영어로는 이제 The Lord, 주로 표현을 해요. 그래서 에, 전능하신 하나님은 엘로힘인데 Jehovah God, 여호와 하나님, 예, 여호와 하나님이요. 어, 모세에게 나타나셨을 때에 모세가 물어보죠. 아이, 명함 좀 주세요. 예. 내가 이스라엘 사람들에 가서 누가 나에게 나타났는지 이야기를 해줘야 되는데 그분이 당신이 누구신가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하나님이 그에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I am who I am. 예, 이렇게 예, 나타내셨어요. 그러니까 이 온 세상의 모든 사물, 사람 포함해서 모든 것들은 아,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 파생된 건데 오직 한 분, 스스로 계신 자. I am who I am. 나는 있는 그대로 <clears throat> 나다 하는 거죠. 그분이 하나님인데, 하나님이 창조주이신데 어느 날 사람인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기에. 하나님은요, 사람을, 어떤 사람과 이 세상을 만드시고 이제 버려두고 알아서 너희들이 어떻게든 살아봐라, 이런 분이 아니세요. 예, 뭐 신학을 공부해 보신 분들은 이제 그런 어떤 주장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하나님은 만드시는 것은 관여하셨지만 관리는 안 하신다. 예. 근데 성경을 자세히 살펴보면 하나님이 이 세상에 대해서 아주 아주 깊은 관심을 가지세요. 창세기 삼, 아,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는요. 심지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사랑하셨다. 사랑하고 계신 것을 아, 알 수 있죠. 사랑하는데 무관심하다? 이건 사랑이 아니에요. 사랑하시고 관심을 갖고 그 속에서 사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 그 행복에 대해서 어떻게 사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으세요. 그런데 관심이 많지만 일방적으로 또 사람의 문제를 해결해 주지도 않으세요. 하나님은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어요. 그 하나님의 형상 중 가장 두드러진 특징, 창세기 이 장에 나타나는 특징은 뭐냐? 자유의지, free will이에요. 네가 원하는 대로 다 해라. 그러나 단 한 가지는 어, 하지 마라. 네. 모든 것을 네가 다 먹을 수 있다. 그러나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열매는 먹지 말라. 이러세요. 그러니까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고 자율적으로 자기 인생을 계획하고 꾸며서 살아가도록 하시고, 그 자율의, 자유의지에서 우러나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인정하고 예배하기를 기대하세요. 그러니까 어떤 분은 야, 강제로라도 의무적으로라도 교회에 나가서 예배를 드려야지. 예. 그런 분도 있어요. 어, 우리 일제시대나 어, 군사 독재 시절에는 어, 그런 사, 사상이 아주 강했죠. 예. 또 그게 통했어요. 어찌됐건 어거지라도 끌려가면 그냥 거기서 하는 말씀을 다 듣고 받아들이기도 하고 그랬어요. 그러나 그, 그런 어떤 접, 그렇게 접근을 해서 하나님에 대한 인식을 가지신 분들은 위험해요. 예, 문제가 생겼을 때나 하나님과의 어떤 인격적인 관계성 속에서 신앙생활을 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예. 하나님은요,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에 대한 인식을 갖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깨닫고 그 깨달음에 근거해서 깨달은 만큼 하나님을 대해, 대우해 주시는 것을 기뻐해요. 자, 내가 하나님을 손톱만큼 알아요. 그러면 손톱만큼만 반응하면 돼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야, 하나님이 얼마나 너를 위해서 사랑하시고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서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사랑하셨는데, 응? 그래서 너의 생명을 살려줬는데 너도 목숨을 내놔야지. 아니, 나는 지금 손톱, 응? 깨달은 것이 손, 손톱만큼 내가 받았는데 목숨을 내놔야 된다고 막 윽박을 지른, 지르면, 응? 어떻게 돼요? 그 윽박을 지르는 사람이 자기보다 힘이 세고 권력이 있고, 어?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면 할 수는 있겠죠. 목숨까지는 아니더라도 목숨 신용은 하겠죠. 그러나 부작용이 훨씬 더 크다. 마음으로 할까요? 못해요. 손톱만큼 부분은 마음으로는 할 수 있어요. 근데 그 외에 다른 부분은요, 전부 다 어거지로 하는 거예요. 마음은 하나도 없고 그 영은 따라가지도 않고 오직 몸만 가는 그런 예배가 돼요. 예. 그런 예배를 드리는 것이 습관이 되면요, 그 마음은, 그 속 사람은 전혀 변화가 없어요. 그러니까 육신에 속해서 육신대로 살 수밖에 없어요. 속 사람은 자라지 않아요. 그러니까 주변에서 아, 저 사람이 크리스찬인데 왜 저렇게 살지? 이런 오해를 하고, 예, 크리스찬이 저런 놈들인가? 하고 욕을 할 수도 있고 비난을 할 수도 있어요. 우리는 너무 어, 이 우리 사회 자체가 정직하지 않은 사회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왜냐하면 내가 있는 만큼 또는 내게 주어진 만큼 살아가야 돼요. 근데 사람은 욕심이 있어서 나를 감추고 나보다 더 크게 보이기도 하고 어떤 경우에는 나보다 더 작게 보여요. 예, 정부에서 지원을 받으려고 돈을 지원받으려고 하는 사람은 많이 감추고서 아이, 나는 이렇게 못 삽니다 하고 못 사는 거를 드러내요. 예, 자기가 가진 것을 다른 사람들한테 잠깐 이전해 놓는다, 놓, 놓거나 그렇게 해서 그거 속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보세요. 천국에서도 그렇게 살 수 있을까요? 못 살아요. 예. 천국에서는 정직하게 빛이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살아가게 돼요. 근데 이 땅에서 사, 빛이신 하나님이 안 계시냐? 계세요. 근데 참으시는 거예요. 예. 여러분, 사람을 속일 수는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죠. 예. 그러니까 내가 가진 만큼, 내 수준만큼 표현하고 거기에 믿음의 분량만큼 사는 거예요. 응? 내가 돈을 백만 원을 벌어요. 그리고 나는 재산이 충분히 있어요. 그러면 십일조 헌금을 십만 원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고, 아, 그 정도는 내가 충분히 하겠어. 그러면 십만 원 하면 돼요. 예. 근데 어떤 사람은 야, 이거 뭐 이 사업을 한다든가 뭐 다른 음, 꿍꿍이 속에 있어가지고 내가 막 이십만 원, 삼십만 원씩 막 할 수도 하는데 뭐 그런, 그런 경우는 제가 못 봤는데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꽤 많은 사람들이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 그런 행태를 보여요. 왜냐하면 은행에서 융자를 받거나 돈을 어, 예, 빌려야 되는데, 아이, 저 사람이 가진 차가 티코네, 요즘 말로 모닝이네, 뭐 이 경차네, 아, 저 사람 사업이 안 되는가 보다. 그래가지고 이제 에, 돈을 안 빌려줘요. 그러니까 이 사업, 음, 자영업이나 사업을 하시는 분이 의도적으로 무리를 해서 빚을 내서 큰 차, 멋진 차를 들, 음, 타고 다녀요. 예, 돈도 좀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무슨 사업을 하는데 은행에서 돈을 많이 벌, 저 빌리기도 하고, 예, 그렇게 해서 무리하면 이 힘이 들어요. 본인도 힘들고, 이 주, 주변과의 관계를 맺을 때에도 굉장히 힘들고, 행, 이 어떤 마음으로 어, 자기 일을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자기 마음은 없는데 마음에 없는 것을 커버하기 위해서 머리를 쥐어짜내서 예? 의지적인 노력을 아주 강한 노력을 해가지고 술도 엄청나게 먹어야 되고 사람들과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게 행복한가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있는 그대로 자기의 수준만큼 하나님은 에, 그런 마음을 기뻐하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인간을 대우하실 때에 우리에게 기대하는 어떤 부분이 있어요. 하나님의 형상이죠. 사랑과 그다음에 빛과 그리고 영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가 본받아서 사는 것, 그 정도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어요. 사실은 갈대아 우르에서 나타나셨는데 이제 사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칠십오 세였더라 해서 에, 하란에서 예, 멈춰요. 예, 멈춰서 하나님이 한 번 더 나타나신 거죠. 원래는 이, 이 이라크 남부 지역에 있는 티그리스강 남부 쪽, 남쪽에 있는 이제 갈대아인의 우르라고 하는 곳에 에, 아브라함의 조상들이 살고 있었어요. 아브라함의 아버지 테라, 데라와 그 조상들이 살고 있었는데 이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이런 어떤 말씀을 하시니까 이제 그것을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에게 얘기하고 데라가 그것을 받아들여서 이제 인도함을 받아서 어떻게 인도했는, 인도함을 받았는지는 우리가 알 수 없어요. 근데 일 절에 보면 후반절에 보죠. 자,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그랬어요. 보여줄 땅.
그러니까 하나님이 매일매일의 삶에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갈 길을 보여주셨다고 추정할 수 있어요. 그렇지 않고 어떻게 어, 주소가 여기니까 지피에스 찍고 찾아가라 이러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이. 그 시대에 이제 그 시대의 분위기에 맞게, 지금은 주소 하나 주면은 가잖아요. 예? 여비가 필요하지만 예. 어찌됐건 주소 하나 주고 이리로 가라 이랬을 텐데 아브라함 당시에는 그런 시스템이 아니었죠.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러니까 아브라함이 이제 아버지 데라에게 얘기해서 데라가 출발을 해요. 그래서 그 출발해서 하란까지 도착하는 그 과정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는 알지 못하지만 이 앞선 십일 장의 마지막 부분에 보면 이제 떠나서 고향 땅을 떠나서 하란에 정착을 해요. 하란까지 가요. 그러니까 우르에서 하란까지, 하란은 지금의 시리아 땅으로 여겨져요. 수백 킬로 떨어진 곳이죠. 예. 저희 우르에서 하란까지는 수백 킬로, 예. 적어도 한 오백 킬로 이상은 떨어졌을 겁니다. 근데 에, 뭐 하루 이틀에 간 거는 아니겠죠. 여러 날 거쳐서 또는 여러 달 거쳐서 어, 갔는데 하나님이 뭔가를 보여주셔서 아브라함에게 보여주셔서 아브라함이 하란까지 도착했을 것이다 이렇게 추정을 해요. 근데 데라가 하란, 하란은 굉장히 국제도시였고 이 자원이 풍부하고 사람도 많고 먹을 것도 많고 장사도 잘 되는 도시였어요. 그 데라가 거기서 머물러 버려요. 데라가 아브라함과 그 가족들을 어, 이 데리고 출발했다가 머물러요. 그래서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이 형제들은 거기 하란에 머물렀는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다시 나타나셔서 이제 아브라함은 하란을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가요. 그리고 나머지 형제들은 하란에 머물러 있다가 나중에 야곱이, 아브라함의 손자인 야곱이 하란 땅에 가서 레베카 부인, 에, 이, 이제 야곱의 에, 고모죠. 고모 레베카의 <clears throat> 예, 작은 어머니인가요? 작은 어머니. 예. 작은 어머니 집에 가서 삼촌, 라반 삼촌이죠. 외삼촌. 외삼촌 집에 가서 이제 야곱이 생활하는데 그게 하란이었어요. 하나님이 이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말씀을 하세요. 자, 여러분 여기 잘 보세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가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어떤 관계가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은요, 대화에서 출발해요. 대화적인 관계예요.
여러분이 만약에 그리스도인이라면 예수님과 또는 하나님과 대화적인 관계가 있으신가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어떤 형태로든 말씀하신 것을 인식하고 그 말씀을 따라서 살아본 적이 있나요? 이 부분은 신앙이 성장하는 데 매우 중요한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과 이 인격적인 관계가 없이 살게 되면 우리는 아주 초보적인 수준의 신앙에 머무르게 돼요. 그건 뭐냐? 하나님, 내가 이거 필요해요. 이거 주세요. 아, 내가 이 문제가 생겼어요. 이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병이 생겼어요. 고쳐주세요. 돈이 없어요. 부자 되게 해주세요. 좋은 대학 가게 해주세요. 좋은 직장 갖게 해주세요. 좋은 배우자 만나게 해주세요. 이 수준은요, 어린아이가 이제 부모로부터 사탕을 받는 그런 수준이에요. 자기가 사탕을 먹고 싶어요. 그럼 부모한테 가서 사탕 좀 주세요. 아이스크림 주세요. 뭐 이런 요청을 해서 받는, 받아 먹는 수준의 관계예요. 그 관심은, 아이들의 관심은 부모가 아니고요. 부모가 주는 사탕이나 아이스크림에 머물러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성장하지 않고 성숙해 가지 않으면 그런 아이와 같은 그리스도인 수준에서 머무르게 돼요. 대화가 안 돼요, 하나님하고. 기도할 때도 대화적인 관계 속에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요구사항, 요청사항을 얻어내기 위해서 하나님께 예, 기도하고, 안 주어지면 버럭버럭 소리도 질러보고 화도 내고, 하나님의 무슨 나, 내 종이 아니잖아요. 사람의 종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반응을 하시는데, 예, 안 주면은, 안 주면은 그냥 뒤집어지기도 하고, 음? 하나님께 아주 불만을 불평하기도 하고 그래요. 심지어는 뭐 이제 신앙생활 자체를 그만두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린아이와 같은 그 수준에서 머물러서는 어, 안 돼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다면 하나님과 대화의 관계 속에서 성장해가는 게 필요해요. 하나님은 우리 인간에게 얼마든지 언제든지 대화하시고 소통할 준비가 돼 있고 그것을 원하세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말씀을 하세요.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먼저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아브라함은 그 시대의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하나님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열린 마음으로 들었던 사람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 시대도 마찬가지예요. 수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 그 사람들 중에 하나님이 하신 어떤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은 많지 않아요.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초청할 때에 다양한 방식으로 초청하는데 그 초청에 응대해서 자기 인생을 이제 조정하고 바꾸는 사람은 많지 않아요. 그러나 일단 하나님의 이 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면 그 소리를 따라 살기 바랍니다. 그 소리를 따라서 사세요. 하나님이 하시는 소, 소원, 마음의 소원을 따라 사세요. 예. 빌립보서에도 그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네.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또 그 소원을 행하게 하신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 마음에 어떤 소원이 생겼는데 그 소원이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악하거나 나쁜 것이 아니고 선한 일이거나 중립적이어도 돼요. 예. 어떤 소원이 내가 이거 해보고 싶다 하는 소원이 생겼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아, 이 공부를 한번 해보고 싶다. 예. 아주 이 공부해가지고 뭔가 어, 재미가 생, 있을 것 같고 해보고 싶다. 공부하세요. 여러분 인간 본성은요 공부하기 싫어해요. 예. 이 육체에서 소원이 생기면요 절대 에, 공부 못합니다. 그러나 이, 그 영적인 소원이거나 또는 혼적으로 어, 이 소원이 생겨서 또 공부하고 싶었다. 그거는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라고 인정해도 돼요. 예. 근데 내가 저 여자하고 아, 저 여자 예쁘다. 한번 사, 같이 살아봐야 되겠다. 그거는요 반반이에요. 하나님의 뜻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것이 아주 그냥 쉽게 얘기해서 육체적인 관계만을 생각하고 소원이 생겼다. 그러면 그건 어둠에서 온 거예요. 사탄이 꼬이는 거예요. 육체를 자극해서 육체로 멸망의 길을 가도록 하는 거예요. 그런 소원에게는 반응을 하면 안 되죠. 내가 어려운 어떤 사람을 보고서 아, 내가 이 사람 도와주고 싶은 생각이 든다. 이거는요 하나님으로부터 온 게 백 퍼센트 맞습니다. 인간 본성으로는요 타인에 대해서 다른 사람에 대해서 돕고자 하는 마음을 가질 수가 없어요. 육체로는 전혀 불가능한 소원이에요. 이것들은 이런 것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에요. 그것은 실천하면 돼요. 예, 실행에 옮기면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다양한 방식으로 인간에게 오셔서 소통을 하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을 때 아브라함은 이거에, 이것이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다 하는 인식을 분명히 가졌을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에 대해서 자기가 아, 여기에 내가 반응을 해야 되겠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면요, 어떤 그 권위가 느껴져요. 이거는 그냥 우리가 설명할 수는 없는데, 아, 이건 하나님이구나. 아, 이거는 우리가 어떤 의지적으로 믿음을 가질 이유 필요도 없어요. 그냥 믿음이 생겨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아, 그대로 된다. 네. 여러분, 그런 믿음의 자리에까지, 그런 수준에까지 자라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나타나실 가능성이 있어요. 어쩌면 이미 나타나셔서 다양한 방식으로 말씀하시는데 여러분이 인식을 못하고 있을 수 있어요. 영적인 기능이 지금 멈춰져 있기 때문에 깨닫지 못하고 있을 수 있어요. 그때에는 지금 그런 분은 조금 더 기다리시면서 차분히 조용한 시간 한번 가져보세요. 조용한 시간 가만히 앉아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 말씀하여 주옵소서. 제가 듣겠습니다. 예. 그러면 하나님이 말씀을 하실 수도 있어요. 아니면 그냥 찬양을 하면서 기다린다든가 조용히. 예. 중요한 것은 조용한 분위기가 필요해요. 소란스러운 데서는 대화가 이루어지기 어렵죠. 특히 하나님은요, 굉장히 세미한 음성으로 조용하게 말씀하시는 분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제 경험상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제 하나님께서 뭔가 뜻을 두시고 나타나실 때에 아, 이게 하나님이시구나 인식이 생기길 바라고요. 그리고 말씀하시면 그 말씀하신 것이 무엇인지 여러분 분명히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은 절대 우리가 모르는 일을 말씀하시지 않으세요. 수수께끼를 이렇게 주지 않으세요. 여러분이 충분히 이해하고 알 수 있는 방식으로 말씀하세요. 하나님 뭐 길게 많이 말씀하시는 분은 아닌 듯해요. 때로는 어떤 때는 어떤 단어 하나만 탁 말씀하시기도 하고, 어떤 때는 어떤 문장으로 말씀하시고, 또 어떤 때는 어떤 행동으로 취해야 될 부분에 대해서 말씀하시기도 해요. 여러분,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잖아요. 그것은요, 하나님이 인간과 소통했던, 직접적으로 소통했던 경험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 시대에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우리 마음에 하나님이 보내신 성령님이 계세요. 하나님의 영이세요. 그래서 내, 내가 하나님이 예수님을 믿을 때 새로 받은 내 영이, 새 영을 받아요. 내 영이 하나님의 영 성령님과 소통할 수 있는 관계가 돼요. 아직 예수님을 믿지 못하신 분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 대신 죽으신 구주시고 나는 이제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되어서 죄 가운데 살던 죄인이구나 하는 사실을 인정하시고 예수님을 구주로 그리스도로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내 안에 오시고 성령님이 내 안에 오세요. 성령님은 곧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요, 보이지 않지만 내 속에서 나하고 관계를 맺고 대화하고 소통하며 말씀하세요. 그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거죠, 우리 사람들이. 그래서 오늘은 이제 창세기 십이 장 일 절까지 읽었어요. 여러분, 하나님과 대화의 관계, 또 하나님과 소통하는 관계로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요. 안녕히 계시고 다음번에 뵙겠습니다.